가장 눈에 띄는 인간스러운 특징, 투영된 특징, 동물들에게. 동물들에게 투영된 가장 눈에 띄는 인간과 비슷한 특징은 그 동물들이 인간의 언어로 말한다는 겁니다. 특징 첫 번째 게 말하는 특징. 신체적으로 보자면 동물 만화 캐릭터와 장난감인데 동물을 본떠서 만들어진 이 장난감들은 너무 자주 변형이 돼서 인간을 닮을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변형이 돼서 만들어진다. 이것은 변형되는 것, 인간, 동, 아, 미안, 잘못 거꾸로 얘기해서 해석했네. 인간이라고 해석했네. 그치? 동물을 본떠서 만들어진 장난감과 캐릭터들은 인간을 닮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너무 자주 변형이 된다. 이것은 달성될 수 있다. 보여줌으로써 그들을 인간과 같은 얼굴 특징을 갖고 있는 채로 그들을 보여주면 되고, 그들이 인간의 얼굴의 특징을 갖게끔 해주면 되고, 또 변형된 앞다리를 가질 수 있게 해주면 돼. 인간의 손을 닮도록. 더 최근에 만화로 만들어진 영화 속에서 그 추세, 인간을 닮아가는 그 추세는 has been to 보여주는 거였어. 그 추세는 뭘 보여주는 거냐면 동물인데 좀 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동물을 보여주는 거야. 얼굴은 인간으로 만들고 <clears throat> 손발도 앞다리도 인간처럼 만들어주고 또 자연스러운 방법이 추가되는 거야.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그들의 앞다리를 사용한다고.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해줬지만 앞다리를 그대로 사용한다고. 인간의 손처럼. 그 얘기인 거야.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말을 한다고. 적절한 얼굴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됐지. 그래서 오 번 문장을 문장 삽입으로 내는 거야. 왜 내용이 바뀌는 거 같지만 안 바뀌는 거야. 자연스러운 추세가 등장을 했지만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문장이 있어야 되는 거야. 가장 유력한 거야. 이게 문장 삽입으로. 일반적인 전략인데 사용되는 거야. 동물 캐릭터를 더 감정적으로 매력적이게 만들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. 전략은 걔네들에게 확대된 어린아이의 특징을 부여하는 거지. 말하고, 그치? 말한 다음에 앞발 사용해. 그리고 더 감정적으로 추가시켜주는 게 얼굴을 애들처럼 만들어준다라는 거죠. 확대되고 변형된 애들과 같은 특징을 부여해주면 된다.